자, 이것도 한번 보면 차근차근 한번 봐봐. 16명인데 두 명씩 경기를 하는 거야, 계속. 그러면 결국은 한 번씩 해서 8번 경기를 두 명 두 명 하니까 하게 되면 이긴 사람들만 모아놓으면 그 사람들이 1에서 8, 그 다음에 9에서 16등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니까 두 명 두 명 해서 이긴 사람들 8명이 여기 있고 진 사람이 여기 있는 거지. 그래서 이때 8번을 하게 된 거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랑 여기는 개수가 똑같을 거란 말이야. 자, 무슨 얘기냐면 이 8명 중에 또 둘, 둘 이렇게 경기를 하겠지. 이렇게 네 번을 하게 돼서 네 번을 하면 이긴 사람 그룹이 있을 거고 진 사람 그룹이 있을 거야. 그럼 얘네는 이제 1, 2, 3, 4등을 가르는 걸 해야 되고 얘네는 5, 6, 7, 8등을 가르는 걸 해야 되겠지. 그럼 얘는 게임 몇 번에 또 한 번, 두 번 하게 될 거야. 그럼 얘도 한 번, 두 번 하게 되겠지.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긴 사람과 여기서 이긴 사람이 있을 거고, 자, 여기서 이긴 사람, 여기서 이긴 사람, 여기서 이제 두 번, 여기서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. 이게 등수라고 해서 너희가 조금 헷갈릴 수도 있겠네. 이렇게 한번 써볼게. 이제 요렇게 그룹이 나뉘어져 있었어. 이렇게 게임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긴 사람은 1에서 4등이 될 수 있고, 진 사람은 5에서 8등이 될 수 있는 거지. 그럼 여기서 또 4명이 또 이렇게 게임을 하고 얘도 4명이 게임을 하겠지. 그러면 여기서 또 어떻게 갈리냐면 1, 2등이 될 수 있는 그룹과 3, 4등이 될 수 있는 그룹으로 나뉘게 되겠지. 그럼 여기서 한 판 해서 이긴 사람이 1등, 진 사람이 2등. 여기서 이기면 3, 지면 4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니까 여기서 4번을 했고 해서 결과가 얘인데 여기서 한 번, 두 번, 저기서도 한 번, 두 번 이렇게 될 거고 여기서도 한 번 해서 결정, 결정 해야 되니까 두 번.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5, 6, 7, 8 이렇게 해서 한 번, 두 번 해서 두 번 이렇게 될 거야. 자, 당연히 8명을 가지고 순서를 정하게 되는 거와 여기도 8명을 가지고 순서를 정하게 되는 9등에서 16등 정하는 과정 같을 테니까 개수는 똑같겠지. 4, 8, 12. 그러니까 여기서 12번, 그 다음에 여기서 12번, 맨 처음에 16명을 이렇게 가르는 거 8번을 했지. 자, 그래서 총 몇 번이야? 32번의 게임을 해야 된다. 이런 소리지.